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의 앞에 부분 음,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홍수 이야기를 결론 짓는 노아와 세 아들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홍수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둠과 공허와 혼돈을 상징하는, 바로 죄악을 상징하는 이 세상을 상징하는 그 물 속에서 성도가 건져질 수 있는 것은 나무상자, 테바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덮어주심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임을, 그분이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자기 자신은 물속에 던져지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물속에서 건져져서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일, 이 성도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일을 성경은 세례라고 규정하며, 이것이 성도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물에서 죽고 예수의 부활하심을 통해 하나님께 속한 성도로 거듭나게 되는을 의미한다는 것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홍수는 성도들에게는 세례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의 품 안에 덮인 성도들의 삶에서는 그 덮임이 덮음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셈과 야벳이 이불을 가지고 뒷걸음쳐 들어가 아버지의 치부를 덮여 가려내는 것을 통해 배웠습니다. 성도는 분명히 예수의 은혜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라는 물속에서 건져내어져서 예수와 함께 그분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신앙의 행진을 하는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그들이 이 세상에 대해서는 나그네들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앞에 분명히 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나의 시민권은 저 하늘나라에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예수가 이끌어 가시는 대로 자신의 삶의 주권을 예수께 넘겨드리고 신앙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긍휼히 여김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늘을 캔버스 삼고 바다를 물감으로 삼아도 다 그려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그러니 그런 긍휼이 여러분들을 통해 세상에 조금이라도 반사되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도시고 여러분들이 교회가 맞다면요. 여러분 그것을 잘 점검하십시오.
나에게 미운 짓을 한 그 사람의 이기심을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하고, 늘 배신자로 살아온 나 같은 죄인도 받아주신 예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조금이라도 그들에게 반사해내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은. 아시겠죠? 자, 오늘은 기독교에서 맥추 감사 주일로 정해놓은 주일입니다. 여러분, 맥추절 하면 무슨 생각이 먼저 나세요? 교회 뒤에 가면 늘 맥추 감사 헌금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또 아니면 처음 익은 보리. 그래서 우리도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날, 뭐 이 정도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성경에서 나오는 첫 열매라는 것은 항상 무엇을 상징하는 거예요? 처음 것은 항상 무엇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 앞에 보시고 한 목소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요. 아멘. 보세요. 첫 열매, 처음 것은 뭐 구약에서도 그래요. 모든 짐승의 첫 것, 뭐 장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예표하는 거예요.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죠. 거기엔 그 처음 것을 드림을 통해서 나머지 것들이, 다음 열매들이, 차자들이 살려내시는, 살아나는 속죄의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장자 되신 예수께서 자신을 드림으로 인해서 차자된 저와 여러분, 교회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누구만 받으시죠? 누구만 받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만 받으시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다른 종교는 돈을 받아요. 다른 종교는 돈이나 봉양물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그것 가지고 제사하고 예배해야 하지만 기독교는 누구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배하는 자들은 어떻게 예배하라라고 가르쳐 주시죠? 예수님께서 무엇과 무엇으로? 신령과 진리로. 우리 안에 계신, 우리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장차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에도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를 보시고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라고 하는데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보시고 그렇지만 내 안에 예수가 계십니다.
옛사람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나서 그 예수와 하나 된 나의 전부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그래서 성도에게는 예배가 생명보다 더 귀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맥추 감사 헌금을 드리는 날이 아니라 나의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군요. 또다시 그것을 고백하는 날, 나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예배하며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며 기뻐하는 날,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에 주신 절기들의 이유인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구약교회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특별한 절기들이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지만 그 대표적인 첫 번째가 유월절입니다. Passover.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뼛속 깊이 새겨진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뻐하며 감사하는 날로 지켜졌어요. 보시면, 예. 자, 유월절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정월이 일월 달을 아빕이라고 합니다. 아빕월, 그러니까 즉 일월 십사일이에요. 현대 달력으로는 그때가 음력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현재 양력으로는 삼, 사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유월절은 금요일입니다. 바로 그날 이스라엘의 모든 집을 덮어서 살려냈던 유월절 어린 양의 구속의 피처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피를 흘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예표하고 그 구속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금요일이 지난 후 이틀 뒤 일요일이 초실절입니다. 이날 사람들이 땅에서 처음 싹이 올라온 첫 보리의 이삭을 잘라서 제사장에게 가져오면 제사장이 이것을 제단 앞에서 높이 흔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유월절 금요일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죠. 그리고 일요일 초실절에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이삭이 되시죠. 첫 열매가 되시죠. 그리고 그로부터 사십구 일이 지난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이스라엘은 그날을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로 지켰습니다. 사십구 일 전에 싹 만났던 그 보리가 이제 다 자라서 열매를 맺고 그 보리 열매들을 따서 그것을 가루로 다 빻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죽해 이겨서 두 덩어리의 떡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두 손으로 높이 들어 올려 제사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날 마가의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여 있었던 그날 그곳에 성령이 임하죠. 그 성령이 하신 일이 무엇이에요? 서로 다른 사람들을 하나의 빵이 되게 하신 일.
바로 교회가 되게 하신 일입니다. 여기서 맥추절에 빵을 두 개 만드는 이유는 교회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우리들끼리 잘 친교하고 이렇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존재하는 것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는 증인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둘씩 짝지어서 세상으로 보내시죠, 제자들을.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서도 교회를 상징하는 두 증인이 나오죠. 천이백육십 일 동안 한때, 두때, 반때, 교회 시대 동안 복음을 증거하지 않습니까? 자, 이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에 의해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방언으로 기도하죠. 그날 예루살렘에 모인 수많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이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랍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 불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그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자기들의 언어와 다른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 나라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 말소리가 나자 많은 군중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믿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말하는 것을 듣고 모두 놀랐습니다. 계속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날 때부터 유대인인 사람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과 크레타와 아라비아에서 온 사람들인데 우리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을 우리말로 말하고 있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아멘. 보세요. 성령께서 자, 예전에 바벨이라는 곳에서 바벨에서 하늘 높이까지 성을 쌓아서 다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홍수로부터 멸망당하지 않기 위해 또 자신들의 이름을 세상에 높이기 위해 성을 쌓던 사람들의 언어를 하나님께서 혼잡게 하십니다. 언어를 흩어버리시죠. 그래서 그 성이 바벨이 된 거예요. 혼잡, 혼동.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흩어져서 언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오순절에 성령께서 어떠한 일을 하시죠? 서로 알아듣지 못해 흩어졌던 혼잡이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하나의 언어를 통해서 언어가 다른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똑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 그분이 그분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듣게 되고 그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수께로 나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예수 안에서 한 교회 되게 하셔요. 이들이 맥추절 절기를 예루살렘에서 지킨 후에 각자 자기 나라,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죠. 자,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날 때 각자 지역으로 보면 그 지역에마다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참으로 신기하게. 그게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로 이날 자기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듣게 된 사람들이 복음의 씨앗으로 민들레 홀씨처럼 퍼져서 훗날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나 그곳에 왔을 때 그와 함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바로 맥추절 오순절날 이 땅에 에클레시아, 에크 밖으로 클레오 불러내어지다. 세상에서 불러내어진 사람들의 모임, 바로 신약 교회가 땅에 생겨나게 되신 거예요. 사람들을 그렇게 빻아서 한 떡으로 만드신 겁니다. 이 세상에 터전을 두고 살아가던 보리 같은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뿌리 뽑혀지고 세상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우리의 자아들을 빻아서 서로 다른 사람들과 하나가 되어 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된 것. 예수를 머리로 한 교회 에클레시아를 이루게 된 것. 이것이 바로 맥추절, 또 다른 말로 오순절에 일어났던 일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해서 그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던 우리들의 욕망이, 욕망, 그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잘 정착하기 위해서 돈과 부, 편함과 명예, 세상에서 잘 되는 것들을 추구하던 우리의 그 옛사람을 성령께서 다 부수어 내시고 우리들을 예수로 머리로 한 한 빵, 한 공동체, 영원한 구원을 소망하는 에클레시아로 만들어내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가 될 수 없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성령을 통해 그들의 자아, 그들의 옛사람을 다 빻으셔서 한 빵이 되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이곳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이 역사 속에서 수많은 박해를 당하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 수많은 박해 기간 속에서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이렇게 찬양했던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죄를 덮어내신 거죠. 예수의 피에 의해서 하나의 빵으로 뭉쳐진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 예수의 피가 모든 성도들의 죄를 덮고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신 겁니다. 우리를 덮으신 그 은혜의 피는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성도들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반사해내게 합니다. 내가 십자가의 은혜로 덮여졌듯이 다른 이들에게 어떤 조건도 없이 나의 모든 것으로 그 사람의 약함과 죄와 부족함을 덮어내도록 우리 안에서 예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에클레시아는 바로 이런 사랑이 움직이는 곳이에요. 이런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켜 주 예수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우리가 하나를 이렇게 드리면 우리에게 두 개를 주시는 사랑인가요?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조금 뒤에도 살펴보겠지만 우리 쪽에서는 아무것도 내놓지 못하는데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 것, 아가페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랑을 삶에서 반사해내며 사는 상태를 성경은 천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의 그런 조건 없는 사랑의 원리에 의해서 움직여가는 천국은 바로 그런 조건 없는 사랑으로 가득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국에 가고 싶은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거기에 조건을 붙이고 지독히 자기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지 못하고 자기만을 자랑하고 자기만 옳다고 하고 자기 유익만 추구하는 상태를 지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옥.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순간 자신이 그렇게 장담했던 것과는, 것과는 정반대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예수를, 예수를 배신하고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자 자기도 잡혀 죽을까 봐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지도 못했고 끝까지 예수를 따르겠다고 힘주어 말하던 자신의 말도 약속도 지켜내지 못하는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사람을 낚는 어부는커녕 생계를 위해 돈을 위해 고기 잡는 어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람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보입니까? 이렇게 큰 소리만 치고 나는 안 그래. 나는 예수님과 죽는 곳까지 같이 갈 거야. 이런 말이나 안 했으면 좋으련만 이랬던 사람이 배신하면 더 마음이 아프고 큰 상처를 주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예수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가 돌아간 그 자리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오셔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좀 혼 좀 내셨을까요? 말도 하나 지키지 못하는 이 못난 놈, 이 배신자, 이렇게 하셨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전날 저녁부터 이튿날까지 종일 허탕치고 있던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찾아오셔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십니다. 불을 피워놓고는 그리고 잡은 생선 좀 가지고 와라. 그 베드로가 그물에 잡힌 물고기를 확인하죠. 물고기의 수가 몇 마리? 백오십삼 마리. 앞에 보시면 히브리어의 각 자음은 고유한 숫자 값을 가지고 있어요. 각 자음에. 그것을 게마트리아라고 하죠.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는 히브리 민족에게는 아주 익숙한 숫자입니다. 백오십삼. 우리 모나미 볼펜 일오삼 아시잖아요. 여기서 가지고 온 거란 말이에요. 자, 이것은 바로 베네하 엘로힘, 하나님의 자녀들 이라는 어귀의 단어를 숫자로 풀어내는 거예요. 일오삼. 실제로 그 발견된 고대 이스라엘 유적지에 가보면 나는 삼백이십오인 여인을 사랑한다. 그 이름이죠. 그걸 숫자로 이렇게 풀어내어서 그들은 그렇게 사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백오십삼은 그래서 그들에게 익숙한 겁니다. 베드로는 그 고기의 숫자를 세면서 백오십삼, 그물에 잡힌 하나님의 자녀들, 베네하 엘로힘. 베드로는 그것이 천국의 그물, 아, 나는 하나님의 그물에 잡힌 사람이구나 를 보았던 거죠. 아니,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거죠. 베드로야, 너가 비록 나를 배신하고 한 말조차 지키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이지만 여전히 너는 나의 제자이고 나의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래서 너는 더 이상 세상으로 돌아가지 못해. 너는 천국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보여주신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예수를 배신하고 말과 행동이 달랐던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그물로 덮여져서 더 이상 물로 상징되는 이 세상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오십삼 마리 물고기를 담고 있던 그 그물이 절대로 찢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이 그걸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한마디도 나무라지 않으셨어요. 그 이후로 베드로는 그가 남은 평생을 복음을 증거하고 결국 로마에서 붙잡혀 십자가형을 당하는 순간까지 배신자이신, 배신자인 자신을 덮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붙잡혀서 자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신 방법으로 달릴 자격이 없다고 말하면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한 성령의 사람, 우리의 신앙의 이 앞길을 걸어갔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그물, 천국의 그물에 붙잡힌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아니, 돌아가지 않아요. 돌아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우리 앞에 분명히 보이는 영광스러운 집, 조건 없는 사랑만 존재하는 그곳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앞길을 걸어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어서 이 신앙의 경주를 잘하고 돌아오라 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정착자로 살아가는지 않습니다. 첫 보리 이삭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이어 그 보리 줄기에서 열매를 맺은 우리들을 하나의 빵으로 뭉쳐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 베네하 엘로힘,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맥추감사주일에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를 내어주신 사랑에 다시 한번 감격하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며, 우리를 교회로 하나 되게 해주신 그 하나됨을 우리가 천국문에 이르는 순간까지 지켜가기를 헌신하며 성령을 더욱더 의지하는 거예요. 바로 이날 우리가 이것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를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사랑하고 함께하게 하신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온라인에 있는, 또 이 자리에 아직 못, 못, 오지 못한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 천국을 향한 신앙의 행진을 잘 해가도록 서로 격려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초라해 보이죠, 여러분? 위대한 모임이란 말이에요. 위대한 모임이에요. 베드로같이 늘 주님께 당당하게 했던 말도 제대로 하나 지키지 못하고 내 유익을 위해서 예수를 배신하던 나를 아무런 원망과 비난 없이 덮어주셨는데 우리가 다른, 다른 이들의 연약함에 대해서 비난하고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여러분, 그것이 사랑이 맞다면, 조건 없는 사랑이 맞다면, 여러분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가족, 자녀, 부모, 형제, 배우자, 그리고 이 에클레시아 안에서 형제 자매 삼아주신 이 성도들의 연약함과 허물을 잘 덮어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이며 한 가족임을 잊지 마시고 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으로 헌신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아니 베드로보다도 더 형편없이 우리가 한 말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우리는 늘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늘 내 자신이 우선이고 내가 늘 제일 잘하고 내가 늘 기준이었던 그런 우리를 조금도 나무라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의 그물 안에 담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교회 삼아 주셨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신 주님의 그 사랑과 용서를 이 교회 안에서 또 우리 가정 안에서 나를 놓으신 곳에서 잘 반사해내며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교회는 조건 없는 사랑만을 반사해내는 천국을 보여주는 곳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하나 되게 하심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민들레 홀씨같이 흩어놓으신 하나님 동역자들을 보내주십시오. 같이 기쁘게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 앞에 놓인 신앙의 길을 잘 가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가정에서 교회에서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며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를 중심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우리 교회 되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 이 절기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짧은 시간 성경을 통해 살펴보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된 우리들, 그 우리들의 옛사람과 자아를 다 빻아서 우리를 하나로 뭉쳐 에클레시아 교회 삼아주셨습니다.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셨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믿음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베네하 엘로힘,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천국의 그물 안에 우리를 감싸주셔서 다시는 세상의 물로 돌아가지 않게 하셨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의지가 약하고 연약하오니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안에 구원의 기쁨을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다른 것으로 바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것, 날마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